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천수답의 새벽 묵상입니다. 말씀의 혼잡이라는 제목으로 고린도후서 4장을 묵상합니다. 고린도 교회의 문제 가운데 하나는 그들 가운데 사도 바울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저들은 자신들의 영향력을 확장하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들의 의도대로 왜곡하거나 일부만 받아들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케 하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이런 유혹은 이미 사도 베드로의 기별 가운데서도 나타난 바 되었는데 바울은 이것을 혼잡케 하였다고 표현했고, 베드로는 먼저 알 것은 경의 모든 예언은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라고 하며 사사로이라는 말을 사용하였습니다. 성경을 기록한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자기의 말을 섞어서 전달하지 말아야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것은 성경을 읽는 독자들이나 성경을 연구하는 사람들도 자신의 생각을 주장하기 위하여 인간적 생각을 성경의 말씀 속에 집어넣지 말아야 합니다. 성경을 사사로이 푸는 사람들은 결론을 내려놓고 성경을 거기에 끼워 맞추는 일들을 하지요. 또한 자신의 생각과 충돌되는 말씀은 빼거나 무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영감받은 말씀의 일부를 받아들이고 일부는 부인하는 태도를 취합니다. 그러나 사실 성경의 영감을 취사 선택하는 것은 결국 성령 위에 자기의 권위를 세우는 것이지요. 바울 사도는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도는 자신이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않았다고 주장하는 반면 고린도 교회에 속한 일부는 말씀을 혼잡하게 하여 자기의 견해가 성경의 지지를 받고 있는 것처럼 주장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게 하는 일들은 개인의 견해를 성경의 지지를 받고 있는 것처럼 전하는 행위나 본문에서 문맥을 제거하는 행위, 여호와가 이같이 말한 것을 인간의 전통으로 대체하는 행위, 죄를 변명하기 위해 성경의 단순한 의미에서 벗어나 설명하는 행위, 성경의 문자적 가르침을 신비 혹은 상징적으로 해석해서 그 교훈의 의미를 희미하게 만드는 행위, 진리와 오류를 혼합하여 제시하는 행위 등입니다. 우리는 성경을 해석함에 있어 자신의 견해를 뒷받침하기 위해 성경 말씀을 사용하지 말아야 합니다. 말씀은 우리가 순종할 대상이지 우리가 그것을 우리의 주관대로 써먹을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세상에 수많은 이설과 사이비 교주들이 성경을 자기에게 적용시키기 위하여 아주 인수격으로 해석을 합니다. 흔히 우리나라의 사이비 교주들은 성경에 나오는 동방 해돋는 곳을 우리나라 대한민국으로 해석하여 자신이 재림 예수 혹은 보혜사 성령으로 주장을 하지요. 우리나라가 동방예의지국으로 불려지는 일반적인 해석을 성경에다 적용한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이 팔레스틴을 배경으로 기록되었다는 사실을 저들은 전혀 고려하지 않고 너무 무지하게 적용하는 것이지요. 이런 것들을 말씀을 혼잡케 한다는 것입니다. 오래전에 계시록 주석가들이 계시록에 나오는 붉은 용을 공산주의로 해석했다가 당시 미소냉전주의가 대체하고 있던 때였지만 이후 공산주의가 무너지자 이러한 주장들은 하나같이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오늘날 교회 안에 수많은 이설들이 난무합니다. 태음력 안식일을 비롯하여 삼위일체를 부인하거나 구원에 대한 균형을 잃어버린 가르침, 하나님의 영감에 대한 오해와 심판에 대한 빗나간 주장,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케 하는 자신의 사상을 말씀에 밀어넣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일단 자신의 생각을 확립하고 나면 성경을 삐뚤어진 시각으로 보기 때문에 모든 것을 같은 프레임에 두고 성경에 자신을 굴복시키기보다는 자신의 주장을 위하여 성경을 활용하는 방편을 택하지요. 이것이 바로 성경을 사사로이 푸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바울 사도의 시대나 오늘날이나 어느 시대를 막론하고 말씀을 혼잡케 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정신을 차리고 이런 유혹들을 이겨낼 수 있도록 말씀으로 무장되게 하시고 겸손하고 정직한 마음을 주셔서 말씀을 최고의 권위로 받아들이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키 원하오니 주님 저희의 인도자가 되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